예, 지금 시간은 5시 10분. 오늘 제가 가보고 싶은 곳이 있는데요. 거기가 아침 일찍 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빨리 가고 있습니다. 아, tourist bus 벌써 운영하네. 아무튼 오늘 제가 가볼 곳은 구르카 트레이닝 센터인데요. 네팔에서 구르카 용병이 인기 있는 직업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지원하려는 사람도 많아가지고 트레이닝 센터도 여러 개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한번 아침 일찍 거기 가가지고 어떻게 훈련하는지 한번 볼 생각입니다. 보니까 아침하고 저녁에 수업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Your woman try to look her best every time your best friend
Hi, namaste.
Documentary हेरिरहेछ क्या पहिला, अनि खिच्न मन लाग्यो एकचोटि कहीँ छ भनेर।
총 몇 명인 거예요?
कतिजना छ अरे total? 180 180 정도 있는데. 체조 운동 하는.
아, <laughs> 여기 지각생들. <laughs> 와, 지금 warm-up이 되게 빡센데요. 반장 같은 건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제식 훈련 같은 건가?
네네.
지금은 제식 훈련 중인 것 같은데, 약간 훈련소 때 생각나네요. <laughs> 지금 눈빛들이 다 살아계세요, 지금. 어디 뛰시려나 보다.
네, अब त्यति
Hello. <laughs>
How are you?
Very good. 지금 어디까지 뛸지 모르겠지만 일단 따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가방 놓고 올 걸. 다 오시네. 오토바이 타고 따라갈 걸. 아, 여긴 다른 학원인가? 언제까지 가는 거야?
아, 여기서 다시 돌아가려나 보네요. 예매스 어디 갔어? 왜 안 와? <laughs> 근데 아직까지는 그냥 warm-up 정도? 그렇게 막 빡세게 뛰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뛴다, 뛴다. 얘 다시 돌아왔습니다. 왜 안 따라왔어요? <laughs> 러닝 끝나고 좀 쉬고 또 바로 턱걸이 하네요.
<laughs>
Awas, let's go.
아, 어떻게든 버티시네.
15, 15.
와, 몇 개월 하시는 거야?
군인 되려면 L2C, L, L 아니요.
예.
L2 위아래 해야 돼요.
예. 그게 만점은 아니죠? 그냥 기본인 건가요?
네, 기본이에요.
아,
L2C, L2보다 많이 많이 해도 돼요.
예. 예. 아, 하나, 둘, 셋, 12, 13, 16. 와, 진짜 기본 12개 이상을 하시는군요.
네네. 많이 하면 플러스 포인트.
예. 아, 예매수도 이렇게 했어요?
옛날에 했어요.
아.
<laughs>
<laughs> 몇 년 전이에요, 그게?
한 7년?
7년?
7년 전이요.
군인이 인기 있는 직업인지?
예, नेपालमा चाहिँ किन चाहिँ यो लाउरे प्रख्यात छ?
यो त अब पहिल्यैबाट अब हाम्रो पुर्खाको।
싱가포르 군인 옛날에 군인 했고 지금
예. 예.
सिङ्गापुर पुलिसको छुट्टै छुट्टै छनौट हुन्छ, सेलेक्सन हुन्छ, अनि छुट्टै छुट्टै चाहिँ त्यो किसिमले चाहिँ।
네팔 군인이랑 영국군 용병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많이 달라요. 먼저 <laughs> 첫 번째는 월급이고 네팔에서 많이 받으면 25만 원,
예. 예. 그럼 영국군 용병 되면 얼마나 받는 거예요?
한 300?
300이요?
300 넘고 거기서 살 수 있어요. 나중에 여기 네팔 안 와도 돼요.
아, 영국에서요?
selection만 자네 10,000명 정도 신청 접수하고 거기 중에서 200명.
अब 9-10 हजारै आउँछ।
영국군만 200명 뽑는 거예요?
예, 영국거 200명, 싱가포르 कति हुन्छ अरे?
예.
सिङ्गापुरमा त कम्ती हुन्छ, 140जना जति।
그거 싱가포르에서 140명 뽑을게요.
아, 1년에 한 번 하는 거예요?
예, 1년에 한 번이에요.
아,
그래서 조금 가면 다른 학원들도 있어요.
예. 예.
많아요.
아, 약간 네팔에서 제일 인기 있는 직업이라고 봐도 되는 거예요, 이게?
네네네네.
처음에 이거 선택하고 아니면 이거 안 되면 일본이나 한국이나 그런 나라 선택해.
예. 예. 보이시는 노란색 티 입으신 분들은 다른 학원이시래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넓으니까 다들 여기 와서 훈련하시는 것 같아요.
माथि जान्छ, च्याट्टा सिधा जान्छ, यो फट्टाभन्दा माथि hand fully straight हुनु पर्यो, एल्बो बेन्ड हुनु भएन। मारो भाइ, गो हो झुन्डेर बस्ने बाबु, कोसिस गर्ने है, कोसिस गर्ने। गुड बोय, एकदम सफा हान्ने बाबु।
아, 고생하신다. 또 한번 띄워주겠습니다. 아, 쉬질 않네. 턱걸이 할 때가 쉬는 거네. 예, 지금 시간은 6시 38분. 30분 동안 준비 운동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계속 하는 것 같아요.
Ready, up. 1, up, 2,
와, 대단하다.
18, up, 19.
와, 12개만 하면 기본은 되는 거죠?
네, 기본 12개. 네, 화이팅!
올라가는 것도 힘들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합격했어요. <laughs>
<laughs> 내 맛도 보여줘요.
아니, 뭐. <laughs> 두 번만 할게요. <laughs> 운동이 많이 안 했고,
예.
이 사람들은 맨 여기서 최고래, 최고.
예. 아, 이분들 최고?
이 중에 최고.
아, 확실히 저분들이 다르네요. 다 추월해.
네네네.
저도 한 바퀴만. 와, 이 속도로 40분을 뛴다는 게 이게 한두 바퀴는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40분 동안은 못 뛸 것 같아요. <laughs> 아, 근데 속도가 진짜 장난 아닌데요?
네네. 10분만 그 속도에 계속 뛰는 거야.
<laughs> 네. 아, 버피 테스트구나. 아,
못 쉬게 해줘요. <laughs>
<laughs> 아, 쉬는 시간이 없구나.
네네. 쉬는 시간 없어요. 계속 못 쉬게 해줘요.
<laughs> 아침 저녁만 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네네네.
계속하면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계속하면 죽어요. <laughs> 18에서 21살까지.
예. 아, 거기.
그 안에 아마 많이 젊은 사람들이 이거 경험해봤는 것 같아요.
예.
저도 해봤어요.
예. <laughs> 진짜 계속 반복이구나.
20km래.
20kg예요, 이게?
예.
아.
어디 저리 간다고요? 1분 40초에 5번.
예.
그러니까 5번.
아, 다 5번 왕복 왔다 갔다?
예.
와, 20kg 많은지 한번 확인 좀. 네. 제가.
20km예요.
오, 진짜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예. 동생도 여기 있네. 한번 들을래요?
예.
화이팅!
오, 진짜 20kg.
20km요? <laughs> 40km 들고.
예. 약간 크로스핏 하는 것 같아요.
네네.
약간 좀.
네네.
오. 보통 이런 학원이 얼마 정도예요, 한 달에?
여기 이번 하려면 40만 필요하고, 그 다음에 기숙사에 있으면 10만 3천 원 정도.
네. 아.
먹기 자고 안 날래.
예.
본인 되면 그거 10만 원 괜찮아요.
예.
본인 안 되면 그냥 버리는 거예요.
예. 예.
<laughs>
<laughs> 체중이 덜 나가는 사람들한테는 엄청 힘들거든요, 이게.
네네네네. 이거는 20kg 하고 20kg, 총 40kg입니다.
어깨 나갈 것 같아요. <laughs> 아, 한번 여면서도. <laughs>
यताबाट पनि यताबाट पनि है, ठ्याक्क दुईटा लाइनमा। Come on guys.
와, 이게 더 힘든 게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이게 한번 턱걸이를 한번 하니까.
जाँदा फेरि लेफ्ट, आउँदा फेरि right. One one go first. जाँदा फेरि लेफ्ट, आउँदा फेरि right.
아니, 이건 저 간단한 거 그냥 뛰기만 하고 공부하는 거예요.
예. 아.
아침엔 빡세게 하고.
아.
Just sitting here sipping on dandelion wine.
I got Kushal, yes, man, do it. Yes, good.
17, 18, 19, 20, 21, 22, 23, 74.
मजा आयो होइन?
ल हुन्छ, राम्रो।
<laughs> 아, 다들 오토바이 타고 가시는구나.
네네네.
저기 있는 사람들은 다 기숙사 사는 거예요?
100명? 100명 정도 있대요. 기숙사에.
여기가 학원 입구고, 영국 구르카 합격생 명단들. 여기 구르카 있네. 그럼 포카라에 이렇게 구르카 트레이닝 센터가 많은 이유가 있어요?
시험이 여기서 보니까.
아, 시험을 여기서 봐요?
네. 네팔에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아, 여기서만 봐요, 포카라?
네, 여기서만 봐요.
아.
15개?
네.
이런 거 15개 있어요.
아침에 이렇게 비 오는 건 처음인데요? 포카라? 네. 맨날 저녁에만 왔는데.
So pour me one more glass of dandelion wine.
이거 가지고 있는데 이거.
이게 뭐예요?
<laughs> 네팔에서 자랑스럽게 제가 굿바이 하려고.
네. 아.
잘 가요.
아. 고마워요. 그래도 뭐 드려야 되는데 드릴 게 없어가지고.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나중에 한국 오면 그때
연락할게요. <laughs> 바이바이.
All my life I've known some things you can't control.